아침에 저희들이 요한일서 1장을 읽었습니다. 요한일서 1장은 10절로 되어 있는 짤막한 장입니다. 요한일서 1장은 요한복음 1장과 더불어 우리에게 깊은 그러한 내용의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었고 생명의 말씀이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빛으로 오셨고 예수님만이 오직 생명이 되어 주셔서 그를 믿는 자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그리고 코이노니아, 사귐에 대한 내용이 바로 요한일서 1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 안에서 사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사귀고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고 성령님과 사귀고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과 서로 사귀는 이런 교제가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알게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17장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내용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저들도 우리와 함께 있게 해주십시오. 저들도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저들 안에 있게 해주십시오. 이런 놀라운 신비스러운 믿음의 관계, 믿음 속에 있는 서로의 관계를 말씀해 줍니다. 오늘 특히 여러분 요한일서 1장에서는 놀라우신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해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짤막하지만은 그 안에 엄청난 그런 내용으로 또 엄청난 교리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몇 가지 묵상하고요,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1장 1절에 보니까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여러분, 말씀이 우리가 이 성경책을 우리에게 가지게 될 때에는 모세를 통해서 처음에 토라 율법이 만들어지고 또 그 외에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이 주어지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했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요, 그것이 아닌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이 생명의 말씀은 뭐냐라는 거예요. 바로 요한복음 1장에서 말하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말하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그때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이 말씀이 뭡니까? 로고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할 때 생명의 말씀이 나타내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을 썼던 이 요한 사도가 요한일서도 요한 사도가 썼거든요. 그래서 동일하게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말씀이십니다. 여러분, 골로새서 1장에 보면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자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모든 만물이 그에 의해서 창조되고 또 그를 위해서 창조되고 또 그 안에 모든 만물 가운데 우리 주님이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역시 히브리서 저자도 역시 히브리서 1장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의 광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본체의 형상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능력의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붙들고 계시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모든 세상의 것들을 통치하시고 간섭하고 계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만유의 상속자 되시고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셔요. 자, 여호와 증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죠. 삼위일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들은요. 여러분, 여기서 보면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기록해 줍니다. 보십시오. 근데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Incarnation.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셔서 우리가 들은 바요, 우리의 눈으로 본 바요, 우리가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건 실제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허상의 그런 신이 아니라 우리의 눈으로 보고 만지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인간 세계에 내려오신 그러한 하나님 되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 되시고 그분이 우리를 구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자, 2절에 보십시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생명의 주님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은 그래서 생명이 없습니다. 이 조에라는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 요한 사도는요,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그래서 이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은 영생이 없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질그릇인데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존귀한 자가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보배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생명을 얻는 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살고 영생을 준다라는 거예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왜냐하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어떠한 생명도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말씀이 되셔요. 근데 그분이 생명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생명이 이 땅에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가 준 영생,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전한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뭐냐면요, 이 영원한 생명이에요. 만약에 복음의 핵심이 뭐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부자 되고 뭐 하고 이것이 된다 그러면 이것은 미신과 똑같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그 중심이 바로 영원한 생명. 이것이다. 우리가 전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그래서 믿음의 결국은 우리 영혼의 구원이다라고 베드로전서 1장 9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다. 된 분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생명의 말씀이고 그분은 영원한 생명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다라고 지금 요한 사도는 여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3절에 보십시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지금 말씀을 전하면은요, 우리는 고아처럼 혼자 버려둔 게 아니라 말씀을 받는 자들마다 한 형제 자매가 된다라는 거예요. 코이노니아, 이 사귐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사귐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이렇게 사귀게 되는 것이죠. 교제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교제는 인간들의 교제가 아니라 그 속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귐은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요한복음 17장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했듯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계시고 요한복음 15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이 신비스러운 교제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처럼 포도나무와 가지와의 관계처럼 신비스러운 관계 속에 교제 가운데 있게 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됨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또 그걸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할 때만이 우리는 아름다운 교제 가운데 있게 됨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자, 우리에게는 뭐가 나타나냐면요, 기쁨이 나타나게 됩니다. 4절에 보면은 우리가 이것을 쓰면, 이 말씀을 전하고 너희들에게 쓰게 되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교제 가운데 있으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과 평안을 얻게 됩니다. 교제하니까요, 그분과. 우리 요한복음 15장에서 내가 이렇게 쓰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죠. 너희에게 나의 기쁨이 충만하기 위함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과 사귀는 사람들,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해서 주님의 기쁨과 평강이 충만하는 그러한 관계 속에 우리가 머물게 됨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5절로 내려갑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즉 우리가 예수님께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자, 하나님은 빛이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요한 사도는요, 요한복음과 또 요한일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뭐뭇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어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라 라고 말합니다. 정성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모두어서 하나님께 예배자로 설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또 요한 사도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빛이시다라고 오늘 말합니다. 오늘 1장 5절에서 하나님은 빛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둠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귀는 이들은 우리는 빛 가운데 있게 됨을 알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했죠. 그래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고 빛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빛 가운데 우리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 그리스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빛 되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과 사귀는 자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빛의 아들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이하에서 말해주고 있죠. 우리는 빛의 자녀예요. 빛의 아들이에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 어둠의 속성과 빛의 속성은 틀려요. 어둠의 속성은 감추는 것이죠. 나타나지 않으려고 하고 숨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은요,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합니다. 다 이렇게 알려주고 정직합니다. 그러나 어둠은 감추고 불의하고 이러한 악한 그런 세력을 나타내고 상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은 빛의 속성입니다. 빛의 아들 된 저와 여러분이 그런 열매를 맺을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 번째 빛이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 다음에 이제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면은요, 4장 16절에도 나오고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면서 사랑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사귀는 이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그 사랑을 가지고 형제 자매를 사랑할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기에서 1장 5절에서 하나님은 빛이시라라고 얘기합니다. 이 빛은 어둠과 대조되고 있고 밝고 환한 것이죠. 그러니까 빛의 속성이 어떤 진리, 의로움, 그리고 선함, 거룩함 이런 것들을 상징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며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귀는 이들은 이 세 가지 가운데 우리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사람이 되게 되죠. 하나님과 교제하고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영을 쫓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됩니다. 또 빛의 열매를 따라서 모든 착한 의로움과 진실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고 또 사랑이신 주님을 따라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형제자매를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그러한 사귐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6절에 가면 이 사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합니다. 보십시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거하면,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당연하죠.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빛이신데 이 빛 대신 하나님과 사귀는 자는 빛의 속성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정직하게, 올곧게, 의롭게, 거룩하게. 그런데 하나님과 사귄다고 말하면서 어둠의 속성을 행한 자, 어둠에 있다 그러면은 그는 거짓말하는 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귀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말로만 사귄다라는 것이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교제하는 자는 하나님의 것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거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빛 가운데 사귀게 되면 예수님은 빛이시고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요. 예수님과 사귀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의 어둠의 속성들, 죄된 것들, 이와 같은 것들을 깨끗하게 우리는 씻어낼 수 있고 정결한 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과 사귀면서 코이노니아 교제하면서 계속해서 죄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있을 수 없다라고 지금 요한 사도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사귀고 예수님과 사귀고 빛 가운데로 가까이 나올수록 빛이 우리에게 비치니까 우리의 이게 더덕더덕 덕지덕지 붙어있는 이 잿덩어리들이 보이잖아요. 오물투성인 우리의 그런 내면적인 모습들이 비춰지잖아요. 빛 앞에서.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정결케 된다라고 말합니다. 빛이 있으니까 어둠 가운데 있을 때는 보이지 않아요. 내가 선한 것 같고 착한 것 같고 뭐 이쯤이면 됐지 하면서 자기 자신을 그렇게 높인 것 같는데 빛 가운데 나오면은요, 뭐 다 자세히 잘 보여요. 가까이 갈수록 더 환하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고 모든 죄에서 우리가 깨끗함을 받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빛 대신 하나님과 사귀는 자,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귀는 자는 이처럼 회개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됨을 성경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왜냐면요, 예수님이 비치고 하나님이 빛이신데요. 빛 가운데 나가면은 우리의 초라하고 냄새나는 모습들이 보여요. 만약 우리가 죄 없다라고 말하면 빛 가운데 있는 게 아니에요. 어둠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깨끗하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점점점 그가 말했잖아요. 나는 마지막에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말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 자기 자신을 그렇게 빛 가운데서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가장 작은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빛 가운데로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빛 가운데 없으면서 하나님과 사귀다 하면서 어둠 속에 있다라고 말할 때는, 죄를 회개하지 않을 때는 그건 가짜다라는 거예요. 회개가 없는 사람은 그래서 가짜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4장에서는 이 복음이 증거될 때마다 회개도 같이 증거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제 밤에 말씀을 읽었듯이요.
우리가 앞에서 또 고린도후서 3장에서 우리가 말씀을 봤잖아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주님은 기다리고 계신다고. 이게 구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빛 가운데 있는 자만이 회개할 수 있다라고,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을 수 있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9절과 10절이 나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회개에 대해서 나옵니다. 보십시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워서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빛 가운데 하나님과 예수님과 사귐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의 초라한 모습, 허물과 죄된 것들이 보여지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할 때 우리 죄를 자백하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자백하다라는 뜻은요, 인정하다라는 뜻입니다. 자기 기만과 자기 좌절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서 이 죄의 자백은 먼저 하나님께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자백하고 죄를 회개할 때는요, 가장 먼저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나타내는 것이죠. 말씀의 거울 앞에 서서 하나님, 나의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니까 빛 대신 주님 앞에 서니까 내가 죄 투성이고 모순 덩어리였네요. 이 말씀이 맞습니다 하면서 나 자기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인정하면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죄는 원래 이 하마르티아라는 죄는 과녁으로부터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말씀으로부터 떠나 있고 하나님부터 분리된 상태에 있다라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면 회개라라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예요. 빛 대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나아가고 가까이 갈 때마다 더욱더 우리는 빛 대신 주님 앞에 서니까 우리의 초라하고 그러한 모습들, 의롭지 못한 모습들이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고 의를 힘입어 하나님의 보좌에 더 가까이, 빛 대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사귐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백하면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먼저 자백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한테 잘못한 것이 드러나게 되죠. 아, 내가 그 사람 마음을 아프게 했다. 또 그 사람에게 손해를 입혔다.
그때 내가 입을 이렇게 파수하지 못해가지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상처기를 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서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한테 가서 죄를 범한 당사자한테 가서 그렇게 미안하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나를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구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그 모든 것들로 통해서 더 믿음의 성숙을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자백하면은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그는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미쁘시고 믿을만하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믿을 수 있고 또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요, 사하지 못할 그런 죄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지 않는 것, 예수님의 보혈을 믿지 않고 죄 고백을 하지 않을 때에는 그것은 어디 가서 그 죄를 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사하심을 받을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했죠. 성령께서 그렇게 회개하라라고 마음에 찔림을 주고 감동을 줄 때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집어치우고 성령이 주는 생각을 버리고 회개하지 않을 때는 어디 가서 죄를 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지 않고는 어디 가서 죄를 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죄값이 얼마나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모든 것을 다 일한다고 해도 그 거짓말하는 한마디 죄를 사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못 돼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다라고 성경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9장 14절에서 예수님의 이 보혈이 바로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하죠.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을 품었던 그런 악한 생각들, 또 우리 입술로 행했던 여러 가지 죄악된 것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보혈만을 의지할 때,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는다라고 성경 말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 여기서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7절에서도요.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할 것이요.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이라고 말합니다. 아니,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에 의지해서 예수님의 보혈로, 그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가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진심으로 회개했다며 이 말씀에 의지해서요. 요한일서 1장 9절. 정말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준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죄 고백을 하며 빛 가운데 하나님과 사귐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게 됨을 알게 합니다. 여러분 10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10절 보면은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면은요, 우리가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은 첫째는 빛 가운데 있지 않는 거예요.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죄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하나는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든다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했거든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그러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러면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 또 어떤 말을 했는지, 그의 의도가 뭐였는지, 동기가 뭐였는지 모든 걸 다 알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죠. 나 죄 없어 라고 말할 때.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말씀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예요? 말씀의 거울이죠. 하나님, 우리는요, 말씀이 없으면요, 회개할 수가 없어요. 말씀이 없으면 내가 죄인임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말씀이 우리가 말씀 앞에 우리가 설 때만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죄가 없어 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거울 앞에 서지 않으니까 내 몸에 뭐가 묻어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내 영혼에, 내 마음 가운데 어떤 그 추하고 냄새나는 것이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말씀의 거울 앞에 서지 않으니까. 우리가 막 거울 앞에 서지 않을 때는 얼굴에 뭐가 묻어있는지 모르는 것처럼 말씀의 거울 앞에 서지 않을 때는요, 우리 영혼의 더러움, 그런 냄새나는 부분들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죄가 없다라고 말한다라고 지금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붙잡을 때 이 말씀은 우리의 내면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우리를 비춰줘요. 우리의 생각을 비추고 마음을 비추고 지난날의 그 쓴뿌리들, 마음속에 있던 상처들 모든 것들이 말씀 앞에 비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가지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또 우리를 회개 자리로 이끌어냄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요. 이 말씀이 이 땅에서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공급해 준다라고 디모데후서 3장 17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1장은요, 큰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 되신 예수님이, 그분은 빛이신데 하나님은 빛이시고요. 그분이 우리에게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이들은 그 예수님과 빛 가운데 사귐을 갖게 되고 하나님과의 사귐을 갖게 되고 또 예수를 믿는 형제들과 사귐을 갖게 됩니다. 이처럼 그러한 교제 가운데 사귐이 있는 사람들은 빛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의 추하고 냄새나는 그러한 죄를 우리가 깨닫게 되고 예수님의 보혈로 힘입어 죄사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의 거울 앞에 서게 돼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의 자리에 있게 된다라고 이 짤막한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큰 흐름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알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과 같이 사귐 가운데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의 잘못된 행실이나 마음이 드러날 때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고백해서 깨끗함으로 하나님과 아름다운 사귐이 계속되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